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애매한 무명 화예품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여기 명명품도 많은데요. 어, 무명품이 좀 있는데 어, 사진이 없고 또 그래서 좀 애매한 게 있어요. 어떤 걸까요? 찾아보세요. 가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지화자입니다. 복륜소심 지화자. 어, 이렇게 늘어지고 뭐하고 했어도 아마 그 지화자가 수상 경력 횟수만 가지고 따지면 지화자가 단연 으뜸일 거요. 어, 지금은 이제 복륜이 인기가 없으니까 이것도 같이 덩달아 인기 없어졌는데, 아, 그래도 꾸준히 지화자는 나갑니다. 지화자 좋다. 아, 지화자 좋다. 장난처럼 걸, 됐네요. 그래도 자기 괜찮은 지화자 두 촉, 어, 요 지화자 두 촉 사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 번은 청산두화. 음, 무명인데요. 이게 은근히 인기 있어요. 원체 이쁜 두화니까. 아, 두화 중에 설 크기로 따지면 이게 최고일 것 같은데요. 근데 무명이에요. 무명이라 애매하죠. 어, 이 의뢰인께서 요 청산두화 여러 촉 되는 거 가지고 계셔요. 그건 비매품입니다. 아마 꽃을 보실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이 청산두화, 어, 설이 아주 유난히 큰 두화, 이쁜 두화, 아, 요거는 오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삼 번은 옥주예요. 복륜 복색화 옥주. 아주 인기 없는 복륜 복색화 옥주인데, 아니 옥주가 입이 이렇게 좋았나요? 이렇게 좋은 옥주, 입이 이렇게 좋은 옥주 처음 봅니다. 초상작이라고 할게요. 대개 옥주는 아주 세엽에 뭐 칙칙 늘어진다 그럴까요? 그런데 이거는 자기 좋아서 가져와서요. 옥주 정말 안 나가거든요. 근데 자기 좋아서 나와, 가지고 나왔는데, 어, 이 옥주에 대한 새로운 것을 발견했어요. 어, 쉽게 얘기해서 어디 아무데나 집어 던져놔도 복색이 나온대요. 색은 아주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 생각에 아주 그 머리카락 같은 그 세엽의 그 옥주는 어떨지 모르는데 저 등록 사진처럼 화형이 저럴까요? 어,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입이 이렇게 좋은 거는 화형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그래도 원체 뭐 인기 없는 옥주, 어, 요게 촉수가 여섯 촉인가요? 오만 원 갈게요. 음, 그리고 이제 주금보. 어, 지난번에 다섯 촉짜리인데 이건 촉수는 여덟 촉이나 되는데 내년에 이거 꽃을 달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어, 자기 약해서 촉수만 많고, 어, 그래서 지난번에 주금보 다섯 촉짜리하고 이거하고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촉수는 많으니까 이게 더 좋을까요? 내 작은 그때 게 더 좋았죠? 아, 그래서 촉수가 많아도 요 사 번 주금보도 오만 원 갈게요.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함평 감복륜. 팻말에 보면 함평 감복륜이죠. 어, 저는 지금까지 이런 난을 감중투라고 소개해 왔죠. 완전히 소멸된 것 같아요. 소멸된 것 같은데, 소멸되고 이게 무슨 감중투에 하시겠죠? 감복륜. 그러니까 이제 원래 용어상으로는 이 감복륜이 맞아요. 이 바탕색보다 사이드 테두리로 모자가 훨씬 더 진한 녹. 음, 그래서 이제 진할 감자 써서 아마, 아마 감복륜 그게 맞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통상 이런 거는 감중투로, 어, 감중투라고 쓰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도 이건 팻말이 저렇게 있으면 감복륜으로 갈게요. 어, 소멸돼서 감복륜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어, 감복륜이 소멸, 소멸되는 것 같고요. 이건 특이하게 이 끝이 이러네요. 끝에 이런 무늬가 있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대개 다 그래요. 여기 보니까 이제 그 모자가 보이죠. 근데 이게 꽃이, 꽃을 본 건지 아닌지 확인이 안 돼요. 아까 낮에 확인을 할 걸. 지금 밤 열두 시거든요. 지금 확인할 수는 없고. 어, 이렇게 웅장한 감복륜. 꽃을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어요. 확인을 못했어요. 아이, 확인 좀 해서 하시지 그래요. 아우, 죄송합니다. 근데 음, 이렇게 소멸되고 그런 거면 어쩌면 좋은 꽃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감복륜에서 조-, 제일 좋은 꽃이 나오면 뭐가 나올까요? 어마어마하게 한번 추측을 해볼까요? 중투복색 소심, 복륜복색 소심 나오면 안 될까요? 이론상으로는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꽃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내일 확인하고 편집하기 전에, 어, 확인이 되면은 편집할 때 자막으로라도 좀 넣어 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칠보산반이에요. 산반 잘 들었죠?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꽃이 하도 좋아서 전시에도 나갈까 말까 할 정도로 좋은 A급 산반인데요. 사진이 없으시대요. 사진이 없는 걸 어떻게 믿어요? 그래도 믿는 분 많이 계시던데요. 지난번에 이 산반 문의 많이 왔었어요. 그 칠보산반이에요. 산반화 A라고, A라고 팻말이 돼 있더라고요.
또 혹시 믿으시는 분 계시면 연락주세요. 근데 이제 요게 촉수는 지난, 지난번 거보다 많은데요. 작은 지난번 게 더 좋았었어요. 어, 칠보 산반, 산반화 A, 어, 요거 지난번처럼 요것도 오만 원 갈게요. 어, 그리고 이제 칠 번은 산정자, 자화색설이에요. 자화색설. 지금도 하면 촉당 한 이만 원 정도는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왜 촉수는 꽤 많아요. 근데 작이 조금 촉수로 치기 애매할 정도로 약한 작이 많고, 어, 요쪽 정도, 뭐 요 정도 정쪽 세촉은 뭐 중상작 정도 될까요? 어, 저쪽 뒤쪽은 촉수로 치기에는 조금 그래도 칠 수는 있는데, 어, 저렴하게 인사드릴게요. 요 산정자 칠 번이니까 칠만 원 갈게요. 어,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재등장하는 함평서반. 음, 낯이 익으시죠? 어, 낯이 익으실 텐데, 어, 지난번에 여기 십만 원에 인사드렸다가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팔만 원으로 한번 내려와 봤었어요. 그래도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이 좋은 서반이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선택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칠만 원으로 인사드릴게요. 근데 이 서반이 칠만 원짜리인가요? 저 신화촉에, 신화촉에도 잘 들어 나오거든요. 아, 참 서반이 인기가, 인기가 없다고요. 나중에 서반에서 눈 휘둥그레질 명화가 필 겁니다. 아, 저는 그걸 기대하고 있어요. 어, 요 서반 칠만 원이고요. 어, 구 번은 칠보산, 칠보산, 어, 산반 복색화 칠보산. 이건 그동안에 소개시켜드렸던 칠보산보다 무늬가 조금 약해 보이죠. 어, 없는 게 아니고요. 소멸돼서 그래요. 잎은 좋으네요. 어, 잎이 좋고, 뭐 칠보산이 어디 가겠어요? 어, 요 칠보산, 구 번 칠보산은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중투화 A, 중투화 A죠. 아, 이게 꽃이 원체 좋아가지고 등록을 하려고 하셨었대요. 어, 금상인가 탔다고 하죠 아마. 어, 저 사진 보세요. 음, 작품으로 제대로 만들어진 그 저 상태로 있던 저 멋진 중투화죠. 아, 무늬가 좋은데 중투화 돋보이지 않, 않겠죠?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추대를 시켜서 꽃대를 쭉 올리니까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원체 화형이 좋고 색감 좋고요. 어, 중투화 A, 괜히 써놓은 A가 아닐 거예요. 어, 그 중투로도 아주 좋잖아요. 이건 진짜 명품 중투인데요. 아, 뒤쪽은 조금 잘린 척도 있고, 이런 거 가격을 어떻게 매겨야 돼요? 큰 상을 탄 중투화, 멋진 중투화. 촉수는 이게 세 촉인가요? 근데 뒤쪽이 좀 저러니까, 아, 무명이니까 애매하네요 진짜. 매매 사례도 없고. 명품 중투화, 중투화 A. 아, 요거 십오만 원 갈게요. 참 애매합니다. 저쪽 그 육 번 삼반화, 육 번 삼반화 정말 좋은가 본데 사진이 없으니까 참 애매하죠. 애매합니다. 아, 그리고 요 청산두화는 뭐 사진이 있으니까 뭐 애매하다기보다는 저건 정말 좋은 두화 같고요. 어, 애매하기로 따지면 요게 감복륜이 제일 애매할 것 같아요. 좋은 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주 특이한 감복륜, 함평 감복륜. 음, 자, 애매하죠. 아, 명명품이 그래도 좀 쉬워요. 어떻게 보면은. 어, 쉬운데, 아, 또 고전 명명품이 되면은, 어, 희소성이 떨어지니까 또 가격이 참 우습고요. 무명품이 나올까요? 명명품이 나올까요? 일장일단이 있죠. 아, 일단은 대체적으로는 명명품이 실제는 더 좋겠고요. 음, 희소성 때문에 무명품이 더 투자 대상으로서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일견 들기도 해요. 아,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